세력이 관리하고 재료가 살아있는 사우디 네옴시티 관련주하고 우크라이나 재건주를 어떤 종목이 급등 타이밍이 나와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주식으로 돈을 벌고 성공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나만의 패턴을 찾아서 어떤 매매를 할 것인가 정하고 매매를 해야만이 그래도 수익을 얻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스캘핑은 고공권에서 흔들어 줄 때 스캘핑을 해야 되고, 상승을 하고 눌림이 나온 종목을 단기 매매, 스윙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장기 투자는 무조건 저점에서 횡보할 때 이런 종목을 찾아서 1, 2년 장기 투자하시면 됩니다. 어떤 매매를 할 것인가 확실하게 정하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이 네옴시티 관련주하고 우크라이나 재건주는 단기 매매하고 스윙 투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단기 매매, 스윙 투자는 분명히 재료가 살아 있어야 되고 세력이 관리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단기니까 수익을 주면 바로바로 분할 매도를 해야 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식으로 손실이 나시는 분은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안정적인 수익 얻을 수 있습니다. 단타 종목하고 스윙 투자 종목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한두 달 가입해 보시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지 해지하시면 됩니다. 다른 데처럼 몇십만원 몇백만원 하는 거 아니니까 부담없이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는 네옴시티 관련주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우크라이나 재건주입니다. 그런데 모아 데이터가 상한가를 쳤습니다. 사우디에서 공장 부지를 무상으로 제공을 하고 시설 투자하는 것까지도 무상으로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네옴시티 관련주는 아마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그래도 매매할 만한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우크라이나 재건주인데 당연히 우리나라가 3조 원을 지원하기 때문에 그 반대급부로 수주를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재건주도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 매수할 만한 종목들입니다. 관심 종목에 넣고 지켜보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한 2주 전에 제가 이 두 섹터는 봤는데 그 중에서 에스와이가 폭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아직 1등주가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아마 급등이 나올 겁니다. 모아 데이터가 네옴시티 관련주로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그 2등주, 3등주 보시면 됩니다. 한미글로벌 차트를 보시면 차트가 좋습니다. 지금 21선 돌아가고 5일선 후에 안착시켜 놓았습니다. 거래량도 급증시켰고 오늘 음봉이 났는데 5일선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급등이 나오면 분할 매도 하시면 됩니다. 차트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희림은 지금 급등이 나왔습니다. 저점에서 어느 정도 상승을 했으니까 아마 그렇게 폭락할 일은 없고 지금 5일선 이탈하지는 않았는데 21선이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조정을 조금 더 받고 살짝 눌렀다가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저점에서 어느 정도 올라왔다는 걸 꼭 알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유신도 지금 전고점 자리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눌러주면 절호의 기회인데 세력이 과연 눌러줄 것인지 지켜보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경우는 이렇게 한 번 매수하고 기다렸다가 또 이렇게 두 번 매수하시면 됩니다. 꼭 매수할 때는 분할 매수를 하고 매도할 때도 꼭 분할 매도를 해야 됩니다. 차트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인디에프도 차트가 좋습니다. 세력들도 돌아와 있고 21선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윗꼬리를 그렸는데 조금 하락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한 두 번 정도 나누어서 매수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단타 매매는 재무제표나 그런 걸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오로지 세력하고 재료만 보고 수익 주면 바로바로 챙기면 됩니다. 단타는 오로지 추세, 세력, 재료 이 세 가지만 보면 됩니다. 코오롱 글로벌을 보시면 지금 거래량 급증하고 거래량이 급감했습니다. 21선 돌아가고 5일선에서 음봉이 났는데 이런 종목도 한 두 번 정도 나누어서 매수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급등 나오면 분할 매도 하시면 됩니다. 오랫동안 하락했기 때문에 아마 급반등 나올 것 같습니다. 모아 데이터는 scalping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종목은 아마 더 상승은 나오겠지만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 이 5일선까지 내려와 준다면 그때 5일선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관련주 HD 현대인프라코어 2주 전에 봤을 때는 여기에 있었습니다. 지금 21선 돌아가고 5일선 타고 상승을 하고 있는데 오늘 윗꼬리를 그렸기 때문에 바로 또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 애매모호할 때는 이렇게 두 번 나누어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재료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냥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HD 현대건설기계도 지금 보린저 상단인데 이런 자리가 애매모호합니다. 조금 기다려서 눌림 주면 매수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여기 강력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아마 바로 상승하기에는 부담스러울 겁니다. 지켜보면서 눌림 나오면 매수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SY를 보시면 SY는 전고점을 돌파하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윗꼬리 그리고 음봉이 났기 때문에 조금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5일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 스캘핑은 가능하겠습니다. 이 종목을 보고 이제 시작하는 종목 매수하시면 됩니다. 삼부토건은 지금 21선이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살짝 밀고 이렇게 급등시킬 수도 있습니다. 여기 1000원에서 5배 상승했기 때문에 손절 라인만 정확하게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전 저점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재료가 살아있고 재료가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주식은 세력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세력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락시켰다가 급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다산 네트웍스처럼 그냥 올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21선도 돌아가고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우물을 팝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5일선 안착시켜 놓았습니다. 이런 종목이 좋은 종목입니다. 심약한 개인들 털어냈기 때문에 아마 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대모도 좋습니다. 거의 바닥입니다. 이런 종목도 아마 수익 줄 겁니다. 옛날 대장주였는데 지금은 2등주, 3등주로 전락은 했지만 그래도 대장주였기 때문에 급반등은 한번 나올 겁니다. 손절 라인만 전 저점 잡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손절 라인만 정확하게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현대에버다임도 하방 경직성 21선 돌아가고 여기 전 저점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락보다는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21선도 돌아가고 있고 이쪽 섹터가 급등이 나오고 있으니까 아마 상승할 가능성이 많을 겁니다. 그렇지만 계속 상승하지 못한다는 것도 꼭 알아야 됩니다. 강력한 매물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을 하고 눌림이 나올 겁니다.
도화 엔지니어링도 좋습니다. 아마 여기 추격 매수한 개인들 털어내기 위해서 조정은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강력한 매물대, 역시 강력한 매물대는 이렇게 하락을 합니다. 항상 강력한 매물대에서는 꼭 매도를 해야 됩니다. 아마 추격 매수한 개인들 털기 위해서 조정이 나올 겁니다. 금강공업도 거의 저점입니다. 그리고 차트가 수렴현상, 밀집, 그리고 5일선 돌아가고 있고 21선 안착시켜 놓았습니다. 이런 종목도 여기 전 저점 손절라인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진성 TC도 적게 놓고 보시면 거의 바닥입니다. 그리고 차트가 정배열이고 21선만 내려왔습니다. 아마 이런 종목도 수익 줄 겁니다. 물론 시간은 조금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세력 마음이기 때문에 아마 조금 시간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성 TC는 저평가돼 있고 차트도 정배열이고 아마 수익 줄 겁니다. 계속해서 상승 못한다는 거 알고 이렇게 반등 정도 한 10%, 20% 정도는 반등이 나올 겁니다. 항상 반등이 나오면 이렇게 분할 매도 하시면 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차전지 반도체를 비롯해서 대부분 섹터들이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쪽 섹터가 한 번은 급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철저히 분석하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